도전! 쭉 당겨야 될 것 같아. 저는 한 명인지 아닌지도 몰라. 사실 존나 많아요. 제가 요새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들한테 저도 좀 그렇지만 적용무새가 된 게 성태형 마음을 왜 저러나 저 새끼 맨날 나도 그랬지만 이게 이해가 돼. 당해본 사람만 알지. 이제 또 드시면 저 핑계 되겠지 하겠지만 이게 하도 당하자. 피해의식이 있다냐. 피해의식? 뭐 말도 안 되게 뒤지고 하자. 인정? 인정. 말도 안 되게 애들 와서 갑자기 담벼락 와서 죽이고 하고 막 한다니까. 하, 야래. 맹수종 가자. 뭐야, 사이가 장난 아니야. 요새 샷건 좀 쓸만한 샷건이 사이가. 발소리 숨겼는데 또. 빵야 빵야! 바로 투타치. 전력으로 해야겠다. 이거 바로 AK 쓰자. 이건 더 이상 깨봐 설계할 수가 없다. 전력으로 하자, AK로. 가자. 오늘 내가 죽은 건 실력적으로 죽은 건 단 1도 없었어. 존나 어이없게 그 말도 안 되게 죽은 게 다 많아. 어? 전혀 실력적인 문제는 없다 보면 되고, 아다리가 안 맞았어. AK 레이저샷으로 다. 비행기가 후졌는데 이렇게였는데 완전 후져가지고. 3배나. 로족에 총소리 났거든요. 바로 가자. 가자, 사냥 나서자. 사냥 나서자. 좋은데 어제 좋은데 가서 술집 갔는데 술집 좋았어요.
강남은 다 삐까번쩍하잖아, 강남. 뭐 비싼 거 똑같던, 조금 비싸고, 어? 나 엄청 비쌀 줄 알았어, 술집이. 워커 왔다고? 저기 있다. 술이 덜 깼나마네? 죽였어야 돼. 야야야야, 좆됐다. 자리 불리해. 아, 잠깐만, 이거. 아, 붙어서 조지긴 해야 될 것 같아. 총알이 없어. 이 집이다. 여기 2층이구나, 바로 소리가. 이 새끼 문다충인데? 저 바로 앞에. 기다려봐. 제발 좀만 더. 머리 보여줘. 아! 제발. 수류탄 있으면 꽁킬인데. 아! 좆됐다! 수류탄 깐다, 이 새끼 이거. 이때 가야 해. 아! 눈뽕 맞은 척. 아, 씨발, 12발. 잠깐만. 아! 어! 조질 뻔했다. 개봐. 똥오줌 대결. 제발! 아, 야! 똥오줌 대결 있다, 개사. 결과만 좋으면 돼. 이걸 안 온다고 많이 때려놓고? 상대는 정말 안전하게 하는 타입이야, 위에 있는요. 딱 보면 알아. 안전하게 하면 어디 가지? 저 언덕으로 돌아가겠지, 크게. 크게 돌아갈 거야, 아마. 이 정도로 안 붙는 거 보면. 상대의 스타일, 플레이 스타일, 심리를 읽을 수가 있어. 문답 파밍했네. 발소리 딱 좋아. 이 선비 새끼가 돌아왔나, 이거? 선비는 악이야. 얘 백터 맞지? 오케이, 많아. 템이 너무 없는데, 근데?
템이 많이 없거든요. 30발이면 양각 맞지 않은 이상, 근데 솔랭은 30발이면 딱 충분하고 한 명 잡긴. 장비가 다 갈린 게 문제인데. 뻑이 온다. 못 봤네? 저 위로 올라갔나? 로족에 싸우는 거 보면 아직 두 명 있나 보네.
내건다내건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성태 스킨 공개됐던데 깨박아 너는 펍지에서 연락 없어.
아따,
나 통령이잖아.
없는데요? 가자. 스킨 이제 나오는 거야, 진짜? 오, 이뚝도 있다. 오케이. 장비 다 알고. 장비는 있어야 돼. 장비 무조건. 7탄 쳤다고? 스크스 스킨이야? 성태형? 스크스 스킨? 하나 딱? 얼마나 생각이 없다고? 이 개새끼네. 이거 부정적인 개 때리고 싶다 진짜. 어? 밤새고 와서 킨 거 아니야. 밤새고 와서 진짜 1시간 자고. 어? 개 때리고 싶네 저거. 어떻게 하지? 주먹이 운다 씨. 얘네도 좀 빼야 돼. 근데 로족 내가 봤을 때 싸우는 거 보면 2명 이상인데. 가시면 안 되는데. 서연아 어제 방송 안 켰어요? 방송 킨다 바로 갔어. 카페 갔다가 밥 먹고 카페 그 테이크아웃해서 바로 가던데? 빨리 쟤 잡자. 빨리 잡아야 빨리. 아까처럼 나중에 애들 많이 죽으면 잡을 게 없어.
잡을 게 없는데, 이런. 잠깐만! 조심해, 케찹 터진다. 뒤졌다, 저. 삶을 마감하셨어. 상대 AK. 뭐야? 총소리 이상한데? 아, 저기 있구나. 붙는다고? 뭐야. 쟤, 아. 와, 이거 존나 아까. 뒤질만한데? 군용이세요? 내가 봤을 때 쟤는 여포가 맞아. 하는 플레이 보면 알아, 그냥. 딱 보면, 척 보면 척. 쟤 싸우는 거 좋아하네, 싸우는 거. 크게 돌아가지고 언덕 아래로 돈다. 얘 시야에 안 보이게. 그 다음 뒤 잡으면 돼요. 크게 돌아갖고 저 여기까지 딱 돌면 될 것 같은데. 얘는 아마 나 못 봤을 것 같다. 맞지? 레토나 뒤에 계시지? 있는 거 맞지? 있네. 기어오고 있네. 선물 드릴게요, 선물! 빠이빠이! 파밍하러 가야지. 하하하하하. 아, 이 지렁이 새끼, 이거. 이게 바로 설계야, 설계. 오, 귀한 거네. 군용 맞네. 이 정도로 안 뒤지면 군용이야, 군용. 큐투하다, 큐투에 해팔이랑. 지키면 한두 명 좀 더울 것 같은데? 지키면 더울 것 같긴 한데. 일로 가야 되네. 반대로 가야 되네. 이제 4kill 했어? 어우, 씨. 학교에 한 명 떨어져가지고 템포가 너무 늦다요. 빠르게 가야 돼, 깨박. 빠르게. 부지런히 딱 가야 돼. 부지런히. 부지런히.
10kill 이상만 하면 되죠. 두 자리 숫자만. 10kill? 아니 20kill 간다. 20kill. 항상 남들이 그것보다 2배 이상은 해야 돼. 2배요. 고요한데? 어! 아! 씨발! 미친 새끼야! 와, 씨, 뭐야! 와, 좆될 뻔했다요? 가실 뻔했어. 뭐야, 밀밭에 왜 있어, 요런데. 왜 있는, AK 너무 아프네. 이거 리드샷 한 대라도 꽂혔으면 뒤졌다. 와. 이거는, 솔직히 답이 없는 상황이긴 했는데, 집중해서 이 레이저샷을 잘 쏴야 돼요. 아유, 근데 너무 그건데? 이거 구명조끼가 됐는데. 가자. 근데 쭈스충이야, 쭈스. 애들 먹어야 돼. 와, 숨질 뻔했네, 이거. 위험했다. 거기 좀 끌고 갈걸. 이 아래 삼거리에 차가 쟨 잘 되거든요? 저기 빨리 갈아야겠다. 오. 저렇게, 뭐야, 오토바이 있었네? 이거 왜 못 봤지? 오토바이. 이렇게 찜질방 안에 나처럼 있는 애는 이 개꽁킬이야, 오는 애들. 이제 찐해서 잘 안 보이는데, 오는 애들 개꽁킬이야. 보면은. 미안해, 포춘캐 총소리 저격, 카우팔에서 정확히 들었다. 누구, 자기장 10조 졌다 이거야. 차 없으면 개 말아먹는다. 차부터, 저 연막 뭐야. 차 구해야 돼, 차. 이거 오졌다. 오졌다, 조졌다. 야, 이거 조졌는데? 연막 잡으러 갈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야, 이거 조졌어. 매우 조졌는데, 이거?
자기장 이거 급반대인데 이거? 잠시만요. 야, 이거 아까 그거 오토바이라도 들고 와야겠다 이거. 답 없다. 차 없으면 뒤질 짝이냐. 차부터 구해야 돼 이거. 저거리 떡배 쏜다. 떡배 소리인데 방금? 빨리 가자. 자기장 아예 급반대여서 이렇게 급반대 자기장은 애들이 쇼크 사는 경우도 존나 많아. 한 네다섯 명 뒤질 거야 자기장이요. 자기장 반대로 주어지면 그렇기 때문에 이 누룽지 메타 자기장 좀 끌고면서 가면은 아다리 맞아 떨어지면 킬 좀 빨 수 있거든요. 가는 곳에 있으면 애들. 이 삼토바이 있었잖아. 오케이. 자기장 아프다. 다음 거 이거 더 아플 텐데? 무슨 말이에요? 가. 29명이지. 애들은 그래도 많이 남았는데? 이거 나름 많이 남았어. 차 없으면 뒤진 자기야. 아, 하지마! 하지마! 아, 제발. 아, 내가 얘보다 늦는데? 닥쳐봐! 뭐야, 이 베린 새끼. 욕해! 아, 일단 들어가자. 총은 또 뭐야? 철킬! 내가 킬 좀 빨 수 있다 했지. 자기장 반대라. 애들 오는 애들 많단 말이야, 이렇게. You know? You know. 줄게 없냐, 얘? 그지 새끼들밖에 없네? 자기장 왜 이렇게 아파, 근데? 야, 이거 나도 가다. 야, 잠깐만. 이거 위험한데? 잠깐만, 잠시만요. 뭐야, 얘 중단돼. 얘 매우 위험하네. 자기장 아픈데? 일단 살 순 있어요. 자기장 또 반대지.
일단 들어와요, 들어와. 조끼 갈아야 되는데. 이거 봐, 쇼쿠사 애들 하잖아, 막. 안 돼! 아, 오케이. 이거 카시아스 있는 거 아니야? 재수 없으면 카시아스 있어, 가는 곳에 딱. 없다, 어우씨. 자기가 딱 꼬리 냈을 때 조심해야 돼. 뻑이 온다. 지금 피 안 감고 가냐? 자기장 안에 더 있을 텐데, 지금 한두 명은. 이거 건너가는 거 오버인가? 차 소리 안 내고 가는, 아니, 이거 지금 판단이 충분히 뛰어서 갈 수는 있긴 있는데, 자기장 뛰어갈게요, 그냥. 차 소리 안 내고. 아니, 남들이 다 생각하는 상식으로는 이 배급판에서 절대 강자를 먹을 수가 없어. 와, 쟤 삼투. 저 새끼 보급인데? 잠깐만. 저 새끼 저거 잠궈야 돼. 잠시만. 아, 이 앞에 많은데. 저거 개한 건데. 잠깐만. 잠깐만요. 쟤보다 내가 빠르고 쟤도 날 봤을 거야, 분명. 무조건 걸렸고, 일단 얘 라인 끌고 얘 잡고 파밍하고 투구랑 조끼 챙겨 와야 돼, 빠르게. 뭔 말인지 아시겠어? 이 바위 뒤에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얘는 무조건 얘가 나보다 먼저 와야 돼. 와라! 무조건 온다, 이거. 자기장 존나 아프고 빨리 끝내야 돼, 빨리 대신. 씨발. 걸렸나? 아, 이거 왜 방풀이야? 이 새끼 아까 개지? 오, 쉣.
맞은 호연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아싸. 8개!
게이로.
그냥, 오, 씨발, 시체 소리지? 도착하면 찢어져. 빨리 가. 내 후발주자인가? 꼴찌야, 내가? 야, 앞에 오른쪽에 카우팔 했다.
내 위에 카우팔 있고 일단 주변부터 잘 봐. 뒤에 한 명 무조건 있을 거야. 자리가 전투. 오우 쉣. 내 위에 바로 있다. 잠깐만요. 잠시만요. 이 새끼 닦아야 돼. 그래야 내가 살아. 닥쳐봐. 닥쳐봐, 깨봐. 아, 반응 빠른데? 야, 나 양각이야. 잠깐만, 양각일 때 어떻게 하라 해서 한각을 뚫어. 빠르게. 깨디오스. 샷은 거들 뿐. 양각일 때는 빠르게. 됐지? 하하하하하. 정말 꿀맛이야. 발톱을 깎아드려야 돼, 응? 부드러워, 부드러워. 일단 간단히 10kill. 뭐 이상해, 뭐야. 발소리만 듣고 쐈어, 그냥. 잘 안 보였어. 이 새끼 뭐야? 오게티 오지는데? 저건 또 뭐야, 아래 뛴다. 다음 먹잇감 발견. 아, 길림! 뒤질라고, 이 새끼들은. 맹수 떴다, 조아리자! 나랑 눈을 마주치지 마라. 이거 자기장 존나 아픈데, 잠깐만, 조끼. 오케이, 나이스 조끼. 길리 챙겼어야 되는데, 잠깐만, 자기장 이거 좆됐는데? 이거 자기장 맞는데, 이거? 잠시만, 이거 조졌거든요? 잠시만요. 아, 제발. 아, 제발. 난 쇼크사 하기 싫어. 난 죽어서는 안 돼. 이거 봐, 내가 차 안 끄는 판단이 좋다 했잖아. 바로 그냥, 어? 차 끌고 갔으면 애초에 이렇게 킬을 못 빨았고, 그리고 가다가 뒤졌어, 오토바이. 3토바이기 때문에. 뭔 말인지 아시죠? 예? 판단 자체가 정말로 전두라는 뜻이야, 전두. 풀도핑 나을 것 같아. 그리고 쇼크사 한 명에 자기가 그래도 한 번은 걸쳐줘야 되는 거 아니야, 예의상. 이거 뭐. 이거는 좀. 보나마나 뻔해. 해우소 이런 데 다 있겠지. 저 해우소는 없는데, 딱 봐도? 저 없는 것 같은데? 보나마나 뻔해.
위에. 이게 지금 이 도로를 건너야 되는데 자기장 끝. 이거 나 봤으면 10만이다. 도로 건널 때 뒤지겠는데 이러? 삼등이네. 연막 걸리면은 연막 까고 하면 돼. 일단 저 해우소가 안 빼도 되네? 없는 거 맞잖아. 저 왼쪽 아무리 구석에 있어도 좀 팔꿈치는 보일 거야. 가자. 텟! 잠시만. 인간미 좋았다. 다음 미션을 위한 샷이었어. 내 위에 있고 한 명. 아, 씨발! 아! 내 투구 괜찮아. 버틸 수 있어. 위에 있고 한 명 초크사 위에 있네. 라스트 스크스 쏘네. 열기토 가자. 15K. 아, 꿀! 아, 꿀! 꿀생각 눌러! 됐다. 오랜만에 일기토. 잠시만요. 요새 일기토에서 패배 많이 했거든? 자리가 너무 후져. 집중해야 돼. 잠시만. 집중해야 돼. 왼쪽 위야, 왼쪽 위. 소리가. 뭐, 여포가 안 된다고? 투구리필. 지렸다. 얘 저 레토나미 같아. 내가 봤을 때. 아까 저기서 스크스 소리 났거든. 맞바지. 얘가 이 앞에 언덕 있으면 신망이고, 내가 봤을 때 이 레토나 뒤 같아. 어? 내가 봤을 때 저 레토나 쪽이 맞는 것 같아. 차 세운 거. 이 앞에 언덕에 있으면 샷으로 조져야 되고. 쟤 안 와도 되나 저? 난 좀 가야 되거든. 이 언덕까지는 올라가야 돼. 조용. 집중해. 깨박아.
나다! <laughs> 정확한 레이저였다. 15kill 치킨 깔끔하게. 학교에 한 명 떨어져서 이거 존나 부지런히 닦았는데 딱 15kill 맞추네, 여러분. 좋았다.
베가본드 007님 별풍선 7,500개 감사합니다.
본드안네! 7,500개 미쳤다! 와, 7,500개 가리끝! 본드 떡님께서 와!